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여러분의 레이더에는 아마 없을 만한 그런 회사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에멘텀이라는 곳인데요. 이름은 생소하죠? 그런데 이 회사가 가진 숫자를 보면 아마 어? 이게 뭐지? 하실 겁니다.
자, 바로 이 숫자입니다. 사백사십팔억 달러. 와, 한화로 계산하면 대략 육십조 원이에요. 육십조. 이게 뭐냐면요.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앞으로 벌어들일 돈이 이미 계약서에 도장 다 찍고 확정된 금액이라는 겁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수주잔고라고 하죠. 그러니까 미래 매출이 거의 뭐랄까 예약 완료 상태라는 거예요. 대단하죠?
아니, 그럼 궁금하잖아요. 대체 어떤 회사길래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그것도 보장된 돈을 깔고 앉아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이런 회사를 지금까지 잘 몰랐을까요? 오늘 그 비밀을 하나씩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에이멘텀이 대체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시작해서 돈은 어떻게 버는지, 재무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최신 소식들까지 쭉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에는 그래서 이걸 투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강점과 리스크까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에이멘텀은 어떤 회사인가? 부제는 새로운 이름 깊은 역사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름은 신생 기업 같은데 알고 보면 그 역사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한번 보실까요?
아주 쉽게 말해서 에이멘텀은 미국 정부의 특급 해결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국방, 우주, 에너지처럼 진짜 어렵고 아무나 못하는 골치 아픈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문제들을 최첨단 기술로 해결해주는 전문 기업인 거죠. 국가 안보랑 직결되는 정말 민감하고 중요한 일들을 도맡아 하는 곳입니다.
자, 회사를 좀 더 들여다보면요. 본사는 미국 버지니아에 있고, 와, 직원이 오만 삼천 명, 활동하는 국가가 팔십 개국이 넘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그냥 글로벌 기업이네 이게 아니라 미군이 가는 곳, 미국의 국익이 걸린 곳이면 어디든 에이멘텀 직원들이 따라간다는 뜻입니다. 거의 뭐 그림자 부대 같은 거죠. 그만큼 이들이 하는 일이 핵심적이라는 증거예요.
이 타임라인을 보면 이 회사의 성장 스토리가 한눈에 보입니다. 보세요. 이천이십 년에 에이콤이라는 회사에서 딱 분사해서 나왔는데 불과 사 년 만에 제이컵스라는 또 다른 거대 기업의 핵심 사업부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에 뉴욕 증시에 상장한 거죠. 이건 뭐 그냥 몸집만 불린 게 아니라 최고의 전문가 집단끼리 합쳐서 완전 드림팀을 만든 거라고 봐야 합니다. 굉장히 전략적인 움직임이었죠.
자, 그럼 두 번째 섹션. 그래서 이 회사는 정확히 어떻게 돈을 버는 걸까요? 정부와 함께 돈을 버는 법.
이들의 핵심은요, 한 가지 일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개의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바로 이 회사의 안정성을 지켜주는 가장 큰 무기예요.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국방, 우주, 에너지, 정보, 되게 여러 분야에서 돈을 벌고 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서 정권이 바뀌어서 국방 예산이 좀 깎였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 우주 개발이나 환경 쪽에서 큰 프로젝트를 따내면 되니까요. 한마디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 이 리스크 분산이 기가 막히게 잘 되어 있는 거죠. 아주 튼튼한 안전망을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럼 얘네가 실제로 무슨 일을 하는지 좀 볼까요? 그냥 말로만 들으면 감이 안 오잖아요. 자, 미 공군 드론 엠큐 구를 현대화한대요. 이게 그냥 낡은 부품 가는 수준이 아니고요. 아예 최신 에이아이 두뇌를 심고 새로운 눈과 귀를 달아서 거의 다른 드론으로 만들어버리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후쿠시마 원전, 다들 아시죠? 거기서 나온 방사성 폐기물을 처리하는데 바로 이 에이멘텀의 특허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면 뭐 이 회사의 기술력이 어느 정도 레벨인지 대체 불가능한 존재라는 게 느껴지시죠?
자, 세 번째 섹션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재무 성적표. 과연 이 회사가 돈은 잘 벌고 있는지 숫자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최근 실적표를 딱 열어봤더니 좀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매출, 그러니까 번 돈 자체는 시장 예상보다 더 많이 벌었어요. 성장은 잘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상하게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는 예상보다 낮게 나왔어요. 어? 돈은 더 벌었는데 왜 주주들한테 돌아가는 이익은 줄었을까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그래프를 먼저 보셔야 해요. 아까 말씀드린 그 수주잔고입니다. 미래에 벌 돈이요. 이게 작년보다 더 늘어서 사백사십팔억 달러가 됐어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단기적으로 이익이 좀 줄어드는 것보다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미래가 확실하다는 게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믿는 구석 아니겠어요?
자, 아까 그 질문의 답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피에스가 왜 낮았냐? 바로 통합 비용 때문입니다. 제이컵스라는 회사를 인수했잖아요. 그럼 두 회사를 하나로 합쳐야죠. 컴퓨터 시스템도 합치고 중복되는 부서도 정리하고 이 과정에서 돈이 일시적으로 확 나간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하죠? 성장통이라고 하죠. 더 크게 점프하기 위해서 잠시 웅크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였던 거죠.
네 번째 섹션입니다. 회사는 살아있는 생물이니까요. 계속해서 새로운 소식들이 나오죠. 최근에는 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최신 뉴스를 보면서 앞으로의 방향을 한번 가늠해 보겠습니다. 최근 뉴스들을 보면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거의 십억 달러, 일조 원이 넘는 드론 현대화 계약을 따냈고요. 또 다른 큰 계약도 확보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좀 핵심이랑 거리가 먼 사업부는 팔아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선택과 집중이죠. 잘하는 거에 더 집중하겠다는 건데 투자자들이 딱 좋아하는 움직임이에요. 그리고 영국에 일자리를 삼천 개나 만든다는 건 유럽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겠다는 신호탄으로 볼 수 있겠죠.
자, 우리 서학개미 여러분, 이건 달력에 꼭 표시해 두셔야 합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이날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돈 많이 썼던 통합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나서 받는 첫 번째 제대로 된 성적표거든요. 이날 발표되는 숫자랑 앞으로의 전망이 주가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중요한 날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섹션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모든 정보들을 싹 다 모아서 투자 관점에서 정리를 해볼게요. 이 회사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반대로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양쪽 얘기를 다 들어봐야겠죠?
이 표가 에이멘텀 투자의 모든 걸 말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강점부터 보죠. 사백사십팔억 달러의 수주 잔고. 이건 뭐 거의 아무도 무너뜨릴 수 없는 난공불락의 성을 쌓아놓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게다가 이 사업은 아무나 못 들어와요. 기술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정부와의 끈끈한 신뢰, 수많은 직원들의 보안 등급, 수십 년의 경험, 이런 게 없으면 아예 명함도 못 내밉니다. 이게 바로 해자죠. 반면에 약점은 명확해요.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 정부에서 나와요. 즉, 물이 나오는 구멍이 딱 하나인 셈이죠. 만약에 미국 정부가 예산을 줄이겠다 이러면 이 파이프라인이 좁아지는 거니까 회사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결국 이겁니다. 이 회사의 투자 포인트를 한 문장으로 줄이면 바로 이거예요. 안정적인 계약이라는 엄청난 장점과 정부 예산 의존이라는 명확한 단점 사이에서 여러분은 어디에 더 무게를 두실 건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곧 여러분이 이 회사에 투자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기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금 내 포트폴리오에 이런 안정적인 방어주가 필요한가? 아니면 정부라는 하나의 변수에 너무 의존하는 건 좀 부담스러운가? 모멘텀이라는 이 퍼즐 조각이 과연 여러분의 큰 그림에 딱 맞는 조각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죠.
네, 오늘 에이멘텀이라는 숨겨진 거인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봤는데요. 여러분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아직 시장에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기업들을 계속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저희 모여라 서학개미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